이제 발 했으니까 종아리 했으니까 그 다음에 허벅지로 와야 되겠죠? 오늘은 허벅지가 예뻐지는 방법 함께 하겠습니다. 먼저 한쪽 다리를 길게 세워주세요. 그리고 허벅지 안쪽을 쓸어 올려서 서혜부 쪽으로 이제 끌고 가셔야 되는데 아프지 않게 부드럽게 또 노폐물을 잘 쓸어준다라는 생각으로 쓸어 올려주시고요. 허벅지 살을 안으로 밀어주는 듯한 기분으로 부드럽게 자극해 준다라는 생각으로 관리해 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거고요. 9번 반복해 주세요. 두 번째입니다. 한쪽 무릎을 세우고 앉아서 양손을 허벅지 뒤쪽에 가져다 대주세요. 허벅지 뒤쪽은 우리가 많이 손이 안 가는데 특별히 손이 가시는 만큼 허벅지는 이뻐집니다. 손을 뒤쪽에 가져다 대주시고 손바닥에 힘을 주세요. 그래서 그 손바닥에 힘을 주어서 길게 쓸어 올려 주셔요. 9번 반복하시면 되고요. 네, 세 번째입니다. 한쪽 무릎을 세우고 앉아서 허벅지 안쪽을 반대쪽 손으로 주물러 주세요. 주물러 주실 때는 아프지 않게 내가 내 몸을 사랑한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주물러 주시고요. 다른 한 손으로 허벅지 바깥쪽을 받쳐주면서 천천히 위로 올라오면서 주물러 주세요. 노폐물도 분해가 되고요. 구석구석 노폐물을 끌고 올라오는 효과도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무릎을 바닥에 눕히고 앉아서 무릎 쪽에 두 손을 겹쳐 대고 허벅지까지 길게 끌어올려 주세요. 허벅지 둘레를 4분할 해주세요. 4분할 하셔서 차례대로 마사지 해주시면 부위 부위별로 느낌이 다를 거고요. 그 중에 가장 불편한 느낌이 있는 부위는 18번 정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무릎 위쪽에 양손을 엇갈려 대고 허벅지 안쪽으로 지그시 쓸어 내려주세요. 허벅지 위쪽으로 조금씩 올라오며 모두 쓸어주세요. 여기까지 한 번으로 생각하고요. 9번 해주시면 좋고요.
여섯 번째, 무릎 바로 위 허벅지 안쪽에 양손을 엇갈려 대고 길게 쓸어 올려 주시고요. 손이 서해부에 닿으면 양손을 교차하며 서해부 안쪽으로 깊숙이 밀며 마사지해 주세요. 허벅지에 쌓인 노폐물들을 하나하나 끌어 모아서 배출시킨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아주 정확하게, 그리고 한 번을 하시더라도 제대로 효과를 보시면서 여러분들 허벅지 라인이 바뀌실 것 같아요. 한 3분에서 6분 생각하고 하시면 이쁜 허벅지 되십니다.